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1일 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2 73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루트 2x제곱 위의 점 P와 그리고 원점 O를 지나가면서 y축 위의 점 Q를 중심으로 하는 원이 있습니다. 근데 그 점 P가 곡선 이거에 따라 원점 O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그때 Q는 0, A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그때 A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나는 이때 이 P점의 좌표를 먼저 t, 루트 2, 그 t 제곱이요 이렇게 쓸 거고, 그리고 이 Q점의 좌표를 0, b라고 놓을 거야. 근데 얘가 지금 원이니까 PQ의 길이와 그리고 OQ의 길이가 같다라는 걸로 일단은 이 지금 식을 첫 번째 쓸 수 있겠죠. 그럼 PQ의 길이는 루트 지금 t제곱 플러스 루트 2 t제곱에 마이너스 a의 제곱이요 이렇게 쓸 수 있고, b의 제곱이요 라고 쓸 수 있고, 이 거리가 OQ의 길이인 지금 b랑 같아요. 그럼 이걸 식정리하기 위해서 양변을 제곱해주면 t제곱 거기에 플러스 2t 4제곱 마이너스 2 루트 2 bt 제곱에 플러스 b제곱은 지금 b제곱이요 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b제곱 b제곱 이렇게 사라지고, 그러면 결국 2 루트 2 bt 제곱이 지금 2t 4제곱 플러스 t제곱이요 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럼 이때 최종 b는 이라고 먼저 꾸며준다면요. 그러면 2루트 2로 지금 나눠주니 여기는 2루트 2 t 제곱분의 거기에 지금 2t 4제곱 플러스 t 제곱이요. 그럼 t제곱으로 약분해서 다시 쓰니 2루트 2분의 지금 2t제곱 플러스 1이요 라고 쓸 수 있겠죠. 근데 이때 뭐 한다? 지금 원점 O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누가? P가. 그럼 결국 t가 0으로 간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최종 t가 0으로 갈 때 얘의 극한값 2루트 2분의 거기에 지금 2t제곱 플러스 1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고, 그럼 이때 얘는 지금 2루트 2분의 1이요. 이게 a가 될 건데 유리화까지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4분의 루트 2요. 이게 최종 우리가 구하려는 a 값이요 라고 구하시면 되겠네요. 2번 문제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의 도함수 f'x가 지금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근데 이 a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근데 이 결론식을 먼저 바꿔주면 limit x가 지금 0으로 가는 우극한에 거기에 지금 얘는 f 지금 얘 따로 얘 따로 보니까 1 플러스 x분의 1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f 여기도 지금 얘 따로 얘 따로 보니까 x분의 1 마이너스 1이라고 지금 쓸 수 있는 식이 되겠죠.
근데 이때 여기 상황에서 선생님은요, 이 x분의 1이 보기가 싫어서 x분의 1을 t로 치환을 한다면 그때 x가 0으로 가는 우극한이니까 t의 값은 지금 무한대로 갈 거야 라고 쓸 수 있는 상황이 되시겠죠. 그러면 여기 상황에서 다시 예식이 우리가 바뀌어진 게 limit 지금 t가 무한대로 갈 때 라고 쓰여지며, 그럼 여기는 지금 f1 플러스 t 마이너스 f 지금 t 마이너스 1이요 이렇게 지금 쓸 수 있는 상황이 되겠네. 그럼 여기도 1 플러스 t가 아니라 t 플러스 1로 위치를 바꿔놓을게요. 그럼 이렇게 되었는데 이때 얘의 값을 구하여라. 근데 미분 가능 함수. 근데 얘는 지금 우리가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지금 식을 다시 바꿔주면 ft 플러스 1 마이너스 ft 마이너스 1. 그럼 얘네들의 기울기를 생각하고 싶으니까 t 플러스 1에서 t 마이너스 1 빠지면 여기는 2 이렇게 지금 쓰여지겠지. 그럼 얘랑 똑같은 어떤 f prime의 값이 존재하고, 그럼 이 값은 지금 t 마이너스 1과 t 플러스 1 사이에 있는 값으로서 결국 t라고 갖다 써도 되겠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결국 f prime t랑 같은 거. 그러면 이 식은 결국 limit 다시 t가 지금 우리가 어디로 간다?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지금 쓰여지며, 그러면 여기 상황에서 얘는 지금 2 f prime t를 구하세요 라는 소리랑 똑같은 거겠죠. 그러면 결국 지금 이때 얘 f prime x 얘를 무한대로 보냈었을 텐데, 그럼 얘를 무한대로 보냈을 때 분모는 지금 2차, 분자도 2차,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1이 똑같으니까 얘는 1이요 라고 극한값을 구할 수 있고, 그럼 최종적으로 얘는 1 곱하기 2니까 답은 2요 라고 쓰시면 되겠네요. 3번 문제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래서 조건들을 보면요. 가 조건에서 절대값 fx가 x는 마이너스 3과 x는 마이너스 1에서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 그럼 이 말인즉슨 여기서 꺾여야 되는 거니까 이 가 조건에서 말할 수 있는 건 fx는 0, 이거의 지금 근이 x는 마이너스 3과 그리고 마이너스 1이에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나 조건은요. Fx가 x는 a에서 극값을 갖는 모든 a 값들의 곱이 2분의 1이래. 그럼 이거는 아직 잠깐 스톱. 다 조건 보겠습니다. Fx분의 x가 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fx분의 x가 세 점에서 불연속이래. 근데 분수함수가 불연속이 되려면 분모가 0이 되는 지점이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 그럼 우리가 지금 다 조건에서 말을 해주는 거는 지금 fx는 0의 근이 지금 우리가 3개가 존재를 해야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겠죠. 근데 우리가 지금 4차 함수면서 거기 상태에서 얘가 지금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을 벌써 근으로 갔는데 거기서 꺾인다면 결국 나머지 하나의 근, 그 근을 나는 지금 어떤 알파라고 놓는다면 이 알파는 지금 중근을 가져야 됩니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 갖고 이제 fx라는 식을 함수식을 먼저 쓸 수 있어요. 그럼 최고차항 계수는 1이고 거기에 지금 얘는 x-알파의 제곱 그리고 x 플러스 3 그리고 x 플러스 1이라고 쓸 수 있는데 이때 여기서 다시 나 조건을 건들기 위한 지금 극값의 모든 곱을 지금 구하기 위해선 도함수를 구해야겠죠. 그럼 얘를 미분하기 위해서 아예 다 전개보단 x-알파의 제곱에 얘까지만 전개해 놓을게요. 그럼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지금 3이요 이렇게 지금 될 거고 이때 얘를 도함수 즉 곱미분으로 미분하시면 앞에 있는 거 먼저 미분하니까 2x 마이너스 알파 뒤에 있는 거 그대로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 거기에 더하기 이번엔 뒤에 앞에 있는 거 그대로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에 뒤에 있는 걸 미분하면 2x 플러스 지금 4요 라고 되겠죠. 근데 여기 있는 지금 이때 이 두 식에서 보면 x 마이너스 알파가 공통이고 그리고 2x 플러스 4에서 얘를 2로 묶어주면 x 플러스 2 그럼 얘는 2까지도 공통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여기는 2에 x 마이너스 알파로 먼저 묶어줄 거야. 그러면 이 앞에 쪽에는 지금 얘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이 남아있을 거고 그럼 뒤쪽에는 x 플러스 2와 x 마이너스 알파를 곱해준 게 들어가겠죠. 그럼 x제곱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2의 x 마이너스 2알파요 라고 지금 쓰여지겠구나. 그럼 얘를 다시 식정리하면 2의 x 마이너스 알파에 2x제곱 거기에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6의 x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3이요 이렇게 쓰여지겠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뭘 보자? 이 극값의 곱을 보자. 그럼 극값의 곱이라는 건 얘의 근이고 그럼 결국 여기서는 지금 근이 알파와 그리고 여기서의 그 곱은 지금 2분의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3인데 얘의 곱이 지금 2분의 1이다라는 방정식을 다시 풀면 되겠구나. 그럼 양변에 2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2알파 제곱 플러스 3알파가 1. 그럼 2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플러스 1이 0이니까 그럼 얘는 2알파 마이너스 1과 알파 마이너스 1은 0이라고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래서 알파 값이 2분의 1이거나 또는 1이어야 된다라는 걸로 두 가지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경우가 두 가지가 나왔으니까 첫 번째 fx는 2분의 1이었었을 땐 x-2분의 1의 제곱 거기에 지금 x 플러스 3, x 플러스 1이라고 쓰여져 있거나 또는 지금 두 번째 경우 fx가 지금 알파가 1인 경우 그럼 이때 x-1의 제곱에 x 플러스 3, x 플러스 1이라고 쓰여지는 경우가 두 가지나 있겠죠. 근데 이때 이 조건에서 이제 마지막 라 조건 f0이 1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니 f0 값을 이제 확인. 그러면 여기는 지금 4분의 1 거기에 곱하기 3 곱하기 1이니까 그럼 얘는 지금 4분의 3 그럼 얘는 1보다 작거나 같다 성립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여기서 F0을 확인하면 얘는 1 곱하기 지금 3 곱하기 1이니까 3이라서 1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조건은 아니라 이 첫 번째 조건인 fx 얘를 구한 게 맞구나. 그럼 최종 여기서 마지막 f3을 구하랬으니 여기다가 대입 f3을 대입하겠어요. 그러면 여기다 3을 대입하면 얘는 지금 3-2분의 1이니까 2분의 지금 5의 제곱, 거기에 곱하기 지금 3을 대입하면 여기는 지금 6, 거기에 여기에 3을 대입하면 여기는 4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계산하면 4분의 25, 거기에 6 곱하기 4니까 4, 4 약분. 그럼 얘를 계산하면 최종적으로 답은 150이요 라고 구하시면 되겠네요. 4번 문제입니다. 원점 O에서 곡선 이거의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을 AB라고 했을 때 이때 OAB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럼 우린 접점 좌표까지 찾아줘야 되고, 그럼 접선식을 구하기 위해서 이때 첫 번째 접점의 좌표를 뭔지 모르니 a, 거기에 지금 a 4제곱 마이너스 3a제곱 플러스 36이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두 번째 기울기는 저걸 미분한 거에다 a를 대입한 거니까 4a 세제곱 마이너스 지금 6a요 이렇게 지금 쓸 수가 있고, 그럼 이때 세 번째 식을 쓴다면 이때 y 마이너스 a 4제곱 플러스 3a제곱 마이너스 36은 기울기가 4a 세제곱 마이너스 6a였고 거기에 지금 x 마이너스 a, 근데 얘가 지금 원점에서 그었으니 0,0을 대입해서 이 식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구나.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a 4제곱 플러스 3a제곱 마이너스 36, 2, 여기는 마이너스 4a 4제곱 거기에 지금 플러스 6a 제곱이요 라고 정리가 되겠죠. 그럼 우변으로 넘겨줘서 3a 아니 좌변으로 넘겨줘서 3a 4제곱 거기에 마이너스 여기는 지금 3a 제곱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36은 0이요. 그럼 3으로 나눠주니 a 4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12가 0이고요. 그럼 이때 a 4제곱에 마이너스 4와 그리고 a 4제곱 아니 a제곱 마이너스 4와 a제곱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되니 이때 여기서 그는 a제곱이 4 또는 마이너스 3인데 제곱이 음수가 될 수 없으니 여기서 나오는 a는 2 또는 마이너스 2예요 라는 걸 찾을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a가 2였었을 때 지금 그 점의 좌표를 2, 라고 놓는다면 그러면 이때 여기다 계산하면 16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12 거기에 플러스 36으로서 얘를 계산하니 여기는 지금 2,40. 근데 B점의 좌표 또한 마이너스 2,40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우리는 원점 지금 5에서부터 2,40인 점 여기에 A점과 그리고 마이너스 2,40인 점 여기에 지금 B점이 있는 이거에 지금 OAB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해줬네요. 그럼 밑변의 길이는 지금 AB의 길이를 밑변으로 놓으니 4가 되는 거고 높이는 얘, 지금 Y좌표인 40을 높이로 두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최종적인 넓이는요, 결국 4 곱하기 40에 거기에 곱하기 2분의 1까지 해주시면 되니까 그럼 얘의 넓이는 80이다 라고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수학2 일일학습 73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